자, EBS 수능 특강 현대시 기형도의 질투는 나의 힘. 여러분의 힘이 되는 건 뭘까요? 어떤 사람은 분노는 나의 힘, 경쟁은 나의 힘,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어, 이 시를 보는데 어, 기형도라고 하는 시는 굉장히 뭐 어렸을 때 좀 유복하게 자랐지만 어, 그 시, 뭐 시 안개라든지 엄마 생각 전부 다 시가 쓸쓸하고 음울하죠. 그래서 이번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조적이고 성찰적이라는 거예요. 자조, 자기를 어, 이렇게 조금 음, 반성하는 그런 시죠. 젊은 날의 방황과 번민에 대한 성찰, 그죠? 주제. 주제는 젊은 날의 방황과 그 다음에 번민에 대한 성찰. 성찰, 반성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우리 시를 보고 나서 시적 특징들은 한번 음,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 아주 우물하, 아주 암울하게 죽었죠. 극장에서 어, 술, 술, 한, 술을 먹고 뭐 여러 가지 죽음에 대한 이설이 있는데 하여튼 극장에서 죽은 건 사실이에요. 극장에서 어, 이렇게 소주 한 병 잡고 어, 죽어 있었죠. 음, 그래서 입속의 검은 잎이라고 하는 시집이 그 당시에 죽고 나서 유고 시집이 됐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시집을 냈는데 그 다음 죽었어요. 시가 엄청 팔렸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이제 저도 굉장히 좀 좋아했던 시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어, 뭐 이렇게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기발하죠. 자, 질투는 나의 힘 봅시다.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 그러니까 이제 먼 훗날, 그죠? 먼 훗날 또는 뭐 젊은 날의 열정이 식을 만큼 충분히 시간이 지난 뒤에 먼 훗날에 힘없는 책갈피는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 그러니까 이제 이 시를 쓰는데 왜 우리가 책에서 책에서 이렇게 책 읽다 보니까 옛날에 나, 넣었던 나뭇잎처럼 뚝 떨어지듯이 이런 메모지가 뚝 떨어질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힘없는 책갈피를 종이를 떨어뜨리리, 떨어뜨리리라는 게 뭐예요? 하강의 구조죠. 하강적 구조. 특징 한번 봅시다. 시가 가지고 있는 특징. 보니까 떨어뜨리리.
그죠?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뜨리리. 이게 하강의 구조죠. 그러니까 하강의 구조니까 뭐예요? 대단히 암울하죠. 암울하고 쓸쓸하고. 그래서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 그러니까 이 시를 쓰고 있는 자기 자신이 삶에 기록한 종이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 현재 시점에서 미래에, 미래에 자기 자신을 추억하고 있는 거예요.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런, 이, 이게 무슨 느낌일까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먼 훗날 되게 좀 한심한 그런 것일 거야 라고 이미 이 첫 일, 이 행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절망하고 있고 아파하고 있는 거죠. 보세요. 그때 내 마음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으니, 이 공장, 여기서 이제 공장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공장 막 기계가 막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막 열이 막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 또 뭐 열정 이런 것들이 있었을 거란 얘기예요. 그죠? 세웠으니, 자 여기 이제 쓰니란 말이 많이 나와. 이따 봅시다. 뭐뭐 하였으니, 이제 연결 어미로서 쓰니를 썼는데, 너무나 많은 공장, 그런 갈등과 열정이 있었으니 어리석게도, 자 어리석게도 네모 쳐볼까? 이미 자기 자신이 어리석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판단하는 거죠. 그토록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 쓰니 뭐뭐하구나. 자, 그러니까 미래의 이 글을 보면서 느끼는 <clears throat> 느낄 감정, 어리석은, 그죠? 부정적, 부정적 감정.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어, 부정적 평가가 자기 자신에서 아주 부정적 평가를 내리고 있는 거죠. 먼 훗날 이렇게 나는 어, 기록할 것이 많았다고 얘기할 거다, 이런 얘기죠. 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 그러니까 목적이 없는 거예요. 방황하는 거죠. 개처럼 목적 없고 방황하는 존재. 여러분 그 누구죠? 서정주의 서정주의 참회록에도 나오잖아요. 나는 이제 개처럼 헐떡거렸다고 얘기하니까 개라고 하는 것은, 근데 이제 그 윤동주의 개는 지조 높은 개로 나오죠. 벌레랑 개랑 비교하는데, 이제 여기는 개는 뭐냐면 목적 없이 쏘다니는 그런 그런 존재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구름 밑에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 지칠 줄 모르는 공중에 머뭇거렸구나. 또 구나 또 나왔죠. 뭐뭐하였구나. 감탄형 어미죠. 영탄적. 그러니까 뭐뭐하였구나, 뭐뭐하였구나. 영탄. 영탄은 뭐예요? 영탄은 다른 말로 뭐예요? 탄식하고 있는, 자기 삶에 탄식하고 있는, 그죠? 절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고 있구나. 자, 나 가진 것 탄식밖에 없어 나오죠. 가진 것 탄식밖에 없어 직접 나오죠. 부정적인 정서 생각. 이룬 것 없는 어, 지난날의 추억이죠. 저녁 거리마다 물걸음이 청춘을 세워두고 젊은 날 현재 에, 저녁 거리마다. 자 보세요. 어떤 의미냐. 자 떨어뜨리니 또 뭐예요? 저녁. 저녁 거리 얼마나 쓸쓸해, 그죠? 그러니까 뭐 을씨년스럽고, 그러니까 쓸쓸하고 이런 정서죠. 저녁 거리. 다들 들어가 있는데 왜 저녁에 혼자 돌아다녀, 그죠? 그런 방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 보여주고 있죠. 저녁 거리마다 물걸음이 청춘을 세워두고 자기 자신을 세워두고 살아온 날들을 신기하게 세어보았으니, 자, 쓰니 계속 나오죠. 세어보았으니, 자, 이게 통사구조라고 하는데 쓰니 구나 이 어떤 음, 동일한 뒤에 나옵니다. 통사구조. 통사는 뭐냐면 말을, 글을 전개하는 어떤 방법이야. 구조가 동일하죠. 동일 통사구조를 통해서 반복하고 있죠. 반복하고 있는 것은 강조와 어, 은유를 어, 주기 위해서다. 자, 뭐, 뭐, 보아, 세어 보았으니, 살아온 날들 신기하게 세어 보았으니 자기 성찰이죠. 그러니까 젊은 날 세워놓고 자기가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거야. 딱 보니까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타인이 나를 신경 쓰지 않은 거야. 인정하지 않은 존재죠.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는 존재의 가치가 없던 존재인 거야. 그러니까 속된 말로 자기는 어떤 존재냐? 쓸모없는 존재가 돼. 나는 쓸모없는 존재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불필요한 존재? 이런 자기, 그러니까 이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자기를 자, 이거 자조, 자학하는 거죠. 근데 이분이 그렇게 쓸모없는 존재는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음, 이, 이 사람이 살아왔던 시대가 언제예요? 팔십 년대, 칠십 년대 군사 독재 정권. 그 독재 정권 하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뭐 일제강점기가 다를 게 뭐 있어요? 절망적인 삶의 내용. 그런데 이런 사람, 사람도 있었지만 어떻게 해요? 어, 저항하고 투쟁을 했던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분의 삶, 물론 이런 삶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절망하고 이렇게 자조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탄하면은 뭐밖에 안 나와요. 자기 몸 망가지는 것밖에 없죠. 저는 그래서 이 사람이 그렇게 일찍 술에 의지하다 보니까 어, 돌아가시지 않았는가. 이, 이 천재적인 시인이 이육사처럼, 그죠? 어, 또 저항, 저항했던 사람들처럼 가열차게 저항할 수 있는 힘도 있어야죠. 그게 이제 문학의 한 장르인데, 이제 우리는 이 시를 통해서 이 시대의 상황을 어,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내 희망은, 내 희망의 내용은 질투뿐이었구나. 자, 뭐뭐 했구나. 아까 주산 통수하고 뭐뭐구나, 뭐뭐 쓰니. 자, 화자의 삶의 타인에 대한 시기와 부러움에 지나지 않아요. 자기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뭐밖에 없었냐면 자기는 남을 질투. 자기 질투는 뭐예요? 자기를 비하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평가해서 자기가 뭐예요? 자기가 부족하다고 항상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부족하다고 느끼고 노력해야 되는데 질투로 끝나버리는 거죠. 질투뿐이었구나. 그죠? 그래야 나는 우선 여기 짧은 글을 남겨둔다. 반성의 글이야. 짧은 글. 반성. 반성. 예. 나는 그래서 반성. 그래서 반성해야 되겠다. 나의 생활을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맸으니, 사랑이 뭐냐면 여기서 러브를 하는 게 아니라 타인이 나를 인정해 주는 거. 내 가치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가치 있는 것을 찾아 헤매었으나 단 한 번도 스스로 사랑하지 않았었노라. 스스로 자신을 모습 인정하고 사랑하지 못한 것처럼. 자, 이 얘기예요. 보세요. 자기 쓸모있는 존재다 아니다. 이제 뭐, 뭐야? 성찰하고 있는 거. 뭘 성찰하냐? 자기도 뭐야? 자기도 그 존재로서 가치 있는 인생이다. 그러니까 뭐 자기 자신을 자신을 사랑하라. 너 왜 자신을 사랑하지 않니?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겨 남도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자기가 존귀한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존재 자체가 아름, 인간은 존재 자체가 이미 뭐예요? 사랑받을 존재이고 어, 사랑해야 될 존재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외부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비난받거나 사랑받지 못하면 자기 자신을 그렇게 인정해버리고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 단절하고 자조하고 그리고 뭐죠? 무력감이 빠지고 나는 쓸데없는 존재야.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이렇게 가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공부가 어떤 사람은 막 했는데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있죠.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것도요, 재능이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공부라고 하는 거에 해결책으로 딱 이제 어른들의 잘못이긴 하죠. 딱 맞춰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어제 제가 들은 건데 그 어떤 목사님한테 들었어요. 어, 어떤 목사, 목사님 아들이 게임을 그렇게 하더래요. 근데 그냥 내버려뒀대요. 왜냐면 너무 학교를 포기할 정도로 게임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등학교를 가더니만 회사를 차리더래요. 고등학교, 고등학생이. 그게 무슨 회사냐? 해커. 해커들을 차단하는 회사를 차려갖고 지금은 지사가 싱가포르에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무슨 해킹 당하면 그 사람이 텔레비에 나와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컴퓨터 다루는 게 재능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 다 공부만 해야 된다고 하는 거. 지, 여러분 지금 여러분 수능을 잘 못 봐도 상관없어요. 지금 수능을 가르치면서 이런 얘기 하는데 웃긴데, 왜냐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니까요. 우린 다 재능이 다 달라요. 이 선생님도 공부가 잘할 때도 있었고 못할 때도 있, 있는 거예요. 그 이제 나중에 발견했는데 나는, 아, 난 글을 쓰는 게 재미있구나. 책 읽는 게 재밌구나. 열심히 글 쓰고 있는, 왜냐면 그게 나를, 나, 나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책이 나오면, 어, 물론 내, 내 아이들이 있지만 그만큼 못되지만 얘들도 내 새끼가 되는 거예요. 내 자식이 되는 거예요. 열세 번째 책을 썼거든요. 다음에 열네 번째, 열네 번째 내 애가 태어나겠죠. 그 소중한 거예요, 나한테는. 다른 사람들은 라면 받침을 쓸 수도 있고, 그죠? 거들떠 보지도 않죠. 우리, 우리 아들, 딸들도 안 거들떠 봐요, 제 책을. 응. 근데 그럼 나한테는 소중한 자산이거든요. 여러분, 어, 잔소리가 됐는데, 꼰대가 됐는데, 오늘은. 왜 그러냐면, 이, 우리가 너무 이 공부라고 하는 획일적인 거에서 자, 자학을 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그, 그러나 한 가지 명심할 게 있어요. 성실하게 노력하는 거. 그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아요. 지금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공부 성적이 안 나죠. 근데 그 사람은 다른 곳으로 보상받아요. 세상에 나가면은 그 성실함이 다른 곳으로 보상받아요. 그건 분명합니다. 자, 그래서 질투는 나의 힘인데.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이 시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죠. 특징 얘기했죠. 이 통사 구조가 있고, 그죠? 이런, 어, 동일한 통사 구조를 통해서 강조와 은유를 작태한다고. 그 다음에 이런 하강적인 저, 이야기를 통해서, 어, 시의 어떤 정서가 드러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음, 감탄, 영탄 이런 걸 통해서 아까 정서 나왔죠. 감탄, 영탄 이런 걸 통해서 정서가 나오죠. 그 다음에 그 현재 일을 미래 자신의 과거 회상, 그죠? 과거 회상을 통해서, 어, 미래를, 그러니까 현재 일을 먼 미래로 가서 이제 그 과거를 회상하는 그런 식으로 시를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만 보면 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